질문은 영화 장면에 관한 것인데요. 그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아라, 아라요시 캐릭터, 병균이라고까지 표현하셨던 그 캐릭터가 그 이 영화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의 계곡의 전투 이후에 음, 끝까지 살아남아 있는 모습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그 캐릭터를 끝까지 끌고 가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음, <clears throat> 제, 제 잘못입니다. 예, 결국은 음, 예, 벌을 받긴 해요. 벌을 굉장히 강한 벌을 받아요. 굉장히 강한 벌을 받는데, 그러니까, 예, 좀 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이 영화가 이제 관객분들에게 선을 보이기 전에 수많은 이제 과정을 많이 거쳤어요. 많이 거치는 과정에, 아, 저는, 음, 제가 느꼈었던 그들의 행위를 저도 견디기 힘들지만, 예, 지금 이제 학살의 장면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그 이제 뭐 인터넷에 일본군 학살을 치면 지금 영화에 보신 것과 각도도 되게 같고요. 똑, 똑같은 각도에 똑같이 재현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작은 부분만 표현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되게 받아들이기 많이 힘들어 하셔서 굉장히 편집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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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이면 좀 견디시지 않을까 싶은 정도가 이제 남아 있는 건데요. 이제 아라요시 같은 경우는 음, 촬영된 마지막 장면은 음, 상당히 아픈 벌을 받아요. 예. 뭐 그게 <laughs> 무엇인지 이제 상상하시면 이제 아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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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역해라 그 다음에 나오는 그 행동의 그, 예, 굉장히 아픈 벌을 받는데, 이제 어떤 그것이 저희 영화에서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방해 요소가 오히려 되는 것 같아서 이제 오히려, 음, 그가 정말 한 행동만큼의 어떤 분명한 어떤, 음, 대가를 받지 않을까에 대한 그 뭐 춘희도 중간에 얘기를 하잖아요.
그럴 것 같았다고. <laughs> 음. 어.
그러니까, 어, 반드시 살아서 너희들이 어떻게 죄값을 치르는지 지켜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어떤 분명히 죄값을, 예, 치르지 않을까 하는 상상으로 남겨둔 거죠. 결국 이제 편집에서 삭제가 되면서.
음. <laughs> 오늘 돌아가시면서 다들 머릿속으로 아라요시는 어떻게 죽일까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예.
<laughs> 머릿속으로 막 상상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유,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질문해 주실 분 여기 앞쪽에 어, 사이드에 계신.
어, 감사합니다. 어, 먼저 소감 먼저 얘기 드리는데요. 제가 플랜카드 해온 것처럼 정말 저 원신연 배우 감독님 팬이라서 오전에.